화이팅입니다. 전라남도 화이팅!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전라남도 전체가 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전라남도가 직면한 가장 중대한 과제 중 하나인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해 함께 지혜를 모으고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뜻깊은 자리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회뿐만 아니라 의원님들이 우리 이현창 우리 대표 의원님 계십니다만은 같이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오신 지자체 22개 시군의 좋은 그런 정책 모델로 가서 전라남도가.
인구감소 대응 연구에서 지금 현재 발표한 상태에 있습니다. 의회를 중심으로 해서 건의하고 있는 청년 관련된 특구 관련 특별 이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시군별 인구정책을 좀 구체한 작업도 있을 수 있고요. 또 기존에 했던 것을 덧붙여서 새로운 것을 모색할 수 있고 국무총리가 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내용을 보시면 현실적으로 촉구하는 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페이지 3페이지 보시면
행정의 목소리가 실효성 있는 인구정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주시기.
이런 부분에서 역점적으로 추진한 결과 1.13으로 지금 합계 출산 좀 감소폭이 줄어들었지만 인구가 줄어
되어야 되는데 그리고 10년이나 20년이 지났을 때 또 시설에 대한 개보수가 또 필요하고 계속 지속되어 왔던 사업인 경우에는 사업비를 보충을.
좀 조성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보려고 했는데 군비로 그런 부분들을 좀 몇십억 5만 인구율이 무너졌고요. 현재 지금 매년 한 1,000명.
저희 구례군도 귀농센터가 있고 거기서 1년 동안 살 수 있고 그래서
이쪽 직업군이 이제 좀 용이해서 왔고 또 저희가 이제 지역
1조 원으로 돼 있는데 이걸 3조 원까지 늘려달라 이런 요청을 계속하고 있는 상태인데.
사례가 저희가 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그런 좀 전국적으로 분양을.
그래서 뭔가 좀 해보고 싶어도 여기서밖에 할 수 없잖아요. 큰 지구단위 아니면 하는 지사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시군에 암이나 이 원예작물 같은 것을 교육을 시키잖아요. 100평, 200평 정도 됩니까? 몇천 평 사이에, 10,000평 이상 사이에 나와 계시지만 팀장님부터 이제 준비를 하고 국장님들께서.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